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천선암 종업보살입니다. 예, 요즘들 많이 힘드시죠? 예, 오늘은 예, 범띠 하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혹시라도 예, 좀 안 좋게 나오시더라도 또 안 좋은 거 알고 가면은 잘 또 조심하시면은 예, 괜찮고 또 지혜롭게 잘 넘기시고, 예, 요즘 많이 힘드시다고 해서 예, 너무 예, 용기 잃지 마시고 희망 가지시고 열심히 우리들 함께 같이 뛰어요.
네.
예, 이십삼 세 무인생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삼 세 무인생. 예, 음, 새로운 인연, 인연수가 들어와 있네요. 예, 이 인연수는 남녀 사이의 인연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좋은 친구나 좋은 벗이 생길 것 같으니, 예, 혹시라도 친구가 생기면은, 예, 좋은 친구, 또 마음도 이렇게 힘들 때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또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해서 잘 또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늦은 밤거리를 조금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혹시, 어, 어디 뭐 편의점 앞에서, 어, 그 파설, 파라솔 그런 데서도 술을 마시다가 시비가 구설이 그런 걸로 인해서 시비 구설수, 이건 술을 드시면서 사람들 많은 데 가면은 항상 시비 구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예, 이거는 어, 그 평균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개개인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시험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자, 칠십 퍼센트는 좀 확률이 있으시겠고 나머지 분들은 열심히 하셔야 된다라고 하세요. 그러니 예, 열심히 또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야지 또 내가 꿈꾸고 있는 거 이런 것도 이룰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네.
예, 여기서는 부모님을 조금 공경하라고 말씀이 나오시네요. 이 나이 때는 또 한참 자기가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예, 부모님한테는 조금 어린아이죠.
네.
예, 뭐 그리 나쁘지 않으니까 예, 힘들 내시고 예, 너무 밤거리 같은데 늦은 시간 이런 거 좀 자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서른다섯 병인생입니다. 서른다섯 병인생입니다.
자, 내가 직장이나 있던 자리에서 옮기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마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
음.
예, 하반기 때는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꼭 움직여야 되겠다고 어떤 그 오랫동안 계획을 하셨던 분들은, 이런 분들은 철저히 가서 어, 잘 알아보고, 예, 혹시라도 내가 못 본 데 있나, 혹시라도 내가 어, 잠시 또 이렇게 응? 남의 말만 듣고 하는 거 있는지 그런 것도 잘 알아보시고, 예, 옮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내 주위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예, 여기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는 식으로 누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는 정확한 정보 아니면은 팔랑팔랑한 귀로 듣고 거기에 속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걸로 인해서 내가 손, 내, 내가 쥐고 있는 돈을 잘못하면은 남한테 가는 그런 일이 생긴다고 하세요. 예, 지금 아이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좀 계신 것 같아요. 아이, 음, 아이를 낳고 싶어 하시는데 아이가 안 들어, 이게 임신이 안 되는 사람들이 많으신가 봐요.
네.
예, 여기에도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예, 이런 문제는 아마도 상담을 받으면서 풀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자, 내 건강을 돌보라고 하십니다. 이거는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아이 조그맣게 가지려고 하는 것도 문제가 있다라는 거는 남녀가 다 똑같아요. 여자한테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남자한테도 문제가 있어요. 예, 건강을 먼저 돌보라고 하십니다. 건강. 하반기 때는 건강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위쪽 대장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을 터이니 좀 짬을 내서라도 한 번씩 체크하고 병원에서 꼭 변명이 안 나오더라도 조심하시라는 말씀이세요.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네.
자, 부부간에도 갈등이 조금 있으셔서 티격태격 하는데, 예, 친구들과 그 우정이나 어떤 그 우애이시도 잘 지내야 되겠지만은 부부간에도 잘 지내야 되고, 결혼 안 하신 분들, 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이런 데에서 약간 그 시비나 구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래도 뭐 움직이셔도 되는 것도 다 열려 있고, 어, 예, 보편적으로 이 정도면은 훌륭합니다. 예, 하반기 때 힘내셔서 아마 쭉쭉 뻗어나가세요. 자, 마흔일곱 갑인생입니다. 자, 네 욕심에, 네 욕심에, 네 고집에 나를 자꾸 찍어 누른다고 하십니다. 예, 아마 아, 이렇게 또 이렇게 듣고 한참 생각해 보세요. 또 이렇게 이런 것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영상을 띄울 때 조심해야 될 거를 말씀을 하니까 무조건 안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네.
그러면은 거짓말로 좋은 것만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저는 그런 영상 찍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것도 이렇게 지금 네가 네 욕심에 네 고집에, 응? 그걸로 인해서 어, 내 주위에 사람도 잃고 돈도 잃는다고 하세요. 그럼 이런 것만 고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좋게 잘 넘어갈 수 있죠.
네.
예. 자, 네 탓, 내 탓을 따지지 말라고 하세요. 네 탓, 내 탓. 그것만 제대로 고치신다라면은 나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하반기 때 좋다라고 하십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결혼하셨던 뭐 재혼을 하실 분들 인연수 들어와 계십니다. 자, 두통이 심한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 두통. 두통으로 인해서 여기 쭉 내려와서 허리까지, 예, 요거는 항상 조심하셔서 간단하게 내가 두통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냥 요즘에 또 먹는 약들 있잖아요. 또 좋은 약들 그렇게 하나씩 먹고 계속 만약에 이 두통이 오래 간다라면은 이거는 한번 또, 어, 검사를 해봐야 되겠죠.
네.
뭐 침을 맞으시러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혹시라도 집에만 계시고 우울증에 공황장애 이런 분 계시면은 자꾸 밖으로 나가라고 하십니다. 밖에 나가서 어, 이런 분들은 사실 오랫동안 집에 있던 분 다른 사람과 대인관계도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남하고 말하는 것조차도 싫어해. 근데 자꾸 밖에 나가서 좀 응?
네.
지나가는 사람한테 인사 한 번이라도 하면서 웃는 얼굴로 이렇게 해, 해, 하시면은 그래도 좀 낫다고 하십니다. 올 하반기 때 좋으니까 사람의 인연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지금 현재 하시고 계시는 일 혹시 이동을 하시더라도 나만 열심히 내 욕심만 너무 앞세우지 않으면 하반기 때 치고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네.
자, 오십구 세 임인생입니다. 오십구 세 임인생입니다. 내 자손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생기신다. 자손 때문에 내가 속상하고 눈물을 흘릴 일이 생기신다고 하세요.
네.
이럴 때 혹시라도 어떤 일이 생기면 어, 이렇게 대처를 또 하시는 분이 부모님이 잘 하셔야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큰 일이 됐든 적은 일이 됐든 혹시라도 자손 때문에 일이 생긴다라면은 아, 일단 먼저 침착하게 잘 이렇게 정리정돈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가 누구한테 이제 돈을 줬거나 돈을 주었거나 아니면 내가 뭐 거래처 사람한테 뭔가가 밀려 있다라든가 잔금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 하반기 때는 그래도 큰 돈은 아니더라도 적게라도 들어올 수 있다라는 하시네요.
네. 네.
예.
네.
이동수 문서 잡을 일도 다 들어와 계십니다. 아, 건강으로는 자, 남성분은 고혈압 쪽 조심하시고 고혈압. 여자분들은 위에 좀 신경 좀 쓰시라고 하세요. 위에 안 좋으신 분들 많아. 잘못하면 위암 소리까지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미리미리 내가 좀 체크도 하고 내 몸 관리도 하고. 예. 이 하반기 때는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알려주신 대로만 뭐 이거는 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조심할 거 조금 조심하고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하반기 때 예, 괜찮다라고 하십니다. 칠십일 세 경인생입니다.
자, 지금 내가 목돈이 있든 내가 뭐 어떤 이렇게 쌈짓돈이 있든 자잘하게 자잘하게 남한테 돈 빌려줘서 뭐 조금이라도 나한테 우슬이 떨어지는 거, 어, 이렇게 뭐 이자 같은 거 받는 거, 아니면은 내가 어디다가 투자를 한다 이런 거 한다. 그러면은 적게 적게 하셔요. 적게 하면은 그래도 나한테 떨어지는 게 있다라고 하세요. 크게 하면은 잘못하면 물린다고 하십니다. 술들은 좀 적게 드시라고 하십니다. 술, 술, 술을 좀 적게 드셔야지, 예, 좀 말실수나 내 행동에 어떠한 문제가 안 생기신다고 합니다. 예, 십이 구설이 조금 들어있기 때문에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예, 어, 올 여름에 어디 놀러 갔다 오신 분들이 이렇게 보통들 이제 한여름에 놀러 갔다가 뭐 오시잖아요.
네.
그걸로 인해서 내가 조금 몸이 조금 이렇게 조금 부실해질 수 있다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면은 아직 물놀이 안 떠나신 분이 계실 거야. 그러니까는 좀 음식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거 좀 조심해서, 조심해서 드셨으면 좋겠어.
네.
예, 뭐 식중독이라든가 아니면 그 뜨거운 거 그 열로 인해서라든가 뭐 이렇게 그런 걸로 좀 조심하시라고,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하반기 때 그걸로 인해서 내가 시름시름 앓지 않아야 돼요. 약 먹고 낫기는 낫지만 그래도 고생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야, 단체로 어디 고속버스 같은 거 빌리거나 아니면은 어, 또 이렇게 이렇게 단체로 가실 때에 내 지갑이나 내 물건 잘 관리하라고 하십니다. 잘못하면은 혹시 잃어버릴 확률이 있다. 내 아, 금전에 손실이 생길 수가 있다라고 하십니다.
네.
예. 예, 오늘은 범띠 하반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어찌됐든 항상 건강하시고, 예, 다음 영상 뵐 때까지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